안녕하세요.
내가요.
죄송하지만 안 돼요.
헤이와와 오토즈레요.
어! 안녕하세요.
3, 2, 1.
아, 잠깐, 뭐 어떻게 모르는 <laughs> 느낌 감자. 어떻게 지?
저희 올리브 비법으로 만들고
여기에요.
어!
있답니다.
이건가? 어떻게 들어? 어떻게 들어? 아, 이렇게 어떤 거 됐어.
저기 저 뒤를 보세요.
아, 잠깐.
저희 가게 올리브는 드셔보셨는지요? 메카 엘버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짜이.
저희 가게 올리브는 드셔보셨는지요?
아, 이러면 된 건가?
커큰.
어떻게 하는 거야? 로제 소스, 로제 치즈 소스, <laughs> 로제 치즈 파스타. 아, 오케이. 네, 갔다 오겠게요.
저희 올리브 절임은
이건가?
짜이.
오랫동안 전해 내려온 비법으로 만들.
잠깐만. 감자튀김. 감자튀김, 이거잖아. 이거 누구 주면 되지? 파란 색깔. 어?
마이. 아니요.
이거 아니야? <laughs> 치즈 감자튀김.
오아시스 파인다이닝의 메카 엘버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번호. 어? 너도 아닌데?
미안해요.
<laughs>
저희 가게 올리브는 드셔보셨는지요?
미안해요. 사과할게요.
아, 오케이. 하자, 하자, 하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또. 10번.
정말 친절하시군요.
양고기 구이 추천드리죠.
10번 여기다.
맛이 일품이랍니다. 오크라 스튜는 어떠신지요? 드리겠습니다.
이름은
맛이
서버. 어, 나 뭐임? 어, 나 홀 서버네? 뭐야?
전해 내려온 비법으로 만들고 있답니다. 잔 채워드리겠습니다.
이런 거, 아, 이런 거 막 뽑으면 안 돼? 오케이. 어, 어떻게 했어? 아, 저 이거 아닌데?
오아시스 파인다이닝의 메카 엘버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됐다.
안녕.
깐달걀. 쌀.
거기 안녕.
2, 지금이에요.
오크라 스튜는 어떠신지요? 잔 채워드리겠습니다. 파인다이닝의 메카 엘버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비를 베풀지 마.
오케이.
있답니다.
야, 근데 진짜 갓게임이다.
반가워요.
이거 미쳤다. 공기파. 그니까, 갓모드 미쳤다, 이거 그냥.
셰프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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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예, 일합시다, 일합시다.
2, 1.
오아시스 앨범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손질한 생선, 생선? 됐다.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어디다 놔? 공기밥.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저희 가게 올리브는 드셔보셨는지요?
가라아게동. 야, 이런 거 어떻게 하는 거야? 가라아게동? 이거 뭐야, 이거?
잔 채워드리겠습니다.
튀긴 조각 플러스 덮밥이 뭐지?
오크라 스튜는 어떠신지요?
가라아게동.
오크라 스튜는 어떠신지요?
<laughs> 어디 좀 들어가는 거 봐라. 어어? 어어?
저희 예측 알고리즘에 따라 이 메뉴를 추천해드립니다.
<laughs>
오류, 적합한 스튜는 어떠신지요?
아, 그래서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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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오아시스 파이스타일 앨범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래, 일하라고. 알았어, 알았어, 이래. <laughs> 주먹밥 1번, 어딨어? 넌 최저시급 받아라. 수습생? <laughs> 수습생.
잔 채워드리겠습니다.
직책? 나 뭐로 변경됐냐?
제게 뭉치세요.
아니, 근데 나 요리하는 건 몰라.
솔저 76 작전을 시작한다.
밀가루, 반죽, 핀 반죽, 피자도, <laughs> 무견 토마토. 아, 피자.
시작해보실 거예요?
피자 만든 거야? 피자 치즈,
채워드리겠습니다.
네.
토마토 소스,
저희 예측 알고리즘에 따라 이 메뉴를 추천해드립니다.
피자 베이스. 피자는 어떻게 만들지?
오류, 적합한 음식을 찾지 못했습니다.
야, 어려운데, 이거? 이거 어려운데? 치즈 피자, 치즈 피자인데? 피자, 아, 그냥 피자가 치즈 피자야?
자,
아, 그래? 오케이. 자, 나 한번 해볼게.
오크라 스튜는 어떠신지요?
피자, 잠깐만. 밀가루? 때리고, 때리고, 때리고! 때리고. 이게 핑 반죽. 한 번 더 하면 어떻게 되지? 안 되나? 자, 밀가루 핑 반죽에다가 토마토.
마이. 아니요. 마이.
아, 토마토 아니야?
가게 올리브는 드셔보셨는지요?
페페로니야?
오크라 스튜는 어떠신지요?
아, 한 번 더. 오케이, 기다려봐. 나 해볼게. 하, 하, 하. 어, 예. 였다가, 아, 뭉개는 토마토를,
Nope. Nope.
아, 임마 이거 왜 안 합쳐지노, 이거.
다들 모이시죠.
셰프님, 서빙하겠습니다.
만들고 있답니다.
안 될 거 없죠.
오케이.
저희 가게 올리브를 드셔보셨는지요?
안 될 거 없죠.
저희 올리브 절임은 오랫동안 전해 내려온 비법으로 만들고 있답니다.
뭐야? 너 신입이야?
반가워요. 안녕.
홀 서버가 지금 뭐하고 있어 지금? 야타씨, 야타씨 일로 나와. 야타씨 일로 나와. 그렇지. <laughs> 이렇게 찐감자. 네. 그래, 너 그거 갖다 놓고.
전진하시죠.
야타 달려! 야타 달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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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그치 그치.